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이냐 하시고 둘러앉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을 증거하고 있을 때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밖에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불렀습니다. 왜 들어오지만 안 될까요? 말씀 증거하는데 들어와서 말씀 드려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왜 예수님을 이렇게 불렀다는 그게 20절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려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더라. 예수의 친족들 누굽니까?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님이 식사할 겨를도 없다니까 미쳤다. 아무리 바빠도 밥은 먹어야 되는데 왜 식사도 못하고 저렇게 돌아다니는가? 여러분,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이 사실을 몰랐습니다. 근데 왜 천주교는 성모라고 합니까? 성모. 예수를 미쳤다고 하는 그게 섞인 여자가 바로 마리아입니다. 마리아가 나쁘다 이것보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어머니가 아닙니다. 천주교에서 하나님의 어머니를 하지 않습니까? 천주교는 그것을 성경을 보고 제대로 모르면요, 그거 다 지옥 가는 겁니다. 어떻게 성모가 마리아 하나님의 어머니입니까? 뱃속에 성부, 성자 예수님을 품었고 그 성자 예수님은 성부와 성령과 같이 있으니까 이 마리아의 태속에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같이 품었다고 천주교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천국 가는 이 믿음에 눈을 밝게 뜨지 않으면 안 됩니다. 내가 목회할 때 목사가 됐어도 지금 현재 알고 있는 만큼 내가 몰랐습니다. 부끄러운 얘기지만 내가 목사님들을 만나면요, 구원받지 못할 목사가 의외로 많다는 사실입니다. 보나 안 보나 그 목사님 밑에서 신앙생활 하면요, 이 구원의 믿음 모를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지금 믿어서 천국 갈 것 같습니까? 우리는요, 성경을 보면서 예수 믿어야 돼요. 우리 믿고 싶은 대로 믿으면 안 돼요. 저는 천국 간다는 이 믿음을 딱 보니까 목사님들이 대부분이 보여요. 성도도 보여요. 이 사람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으로 지금 몸부림치고 있다는 게, 여러분, 마귀가 가만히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가족들이요, 우리의 신앙생활에 방해가 되냐 도움이 되냐, 이 둘 가운데 하나입니다. 예수님 말씀 전하는데 밖에서 불렀으니까 말씀 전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나오시라는 거예요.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살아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불렀다. 들어와서 좀 들으면 안 됩니까? 무리가 예수를 둘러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아, 예수님 당연히 나가야 됩니다. 지금 밖에 찾고 있습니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님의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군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여러분 진정한 가족이 누군지 아십니까? 여러분 가족들 뭐 어머니 사랑합니다. 얘들아 형제들끼리 서로 우애가 많고 정이 많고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 믿음을 파괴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좀 아십니까? 육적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는 그것이요, 영의 사랑 아닙니다. 제가 어제 카톡을 보냈어요. 우리 구역자들에게 보냈지 않습니까? 목사님들에게 보냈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카톡 보냈는데 둘째 아들이 답이 왔어요. 보낼 때마다 다 보내요. 아버지, 정말 제가 깊이 생각할 말씀입니다. 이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이 말씀대로 따라가겠습니다. 한 번도 답을 안 보낸 적이 없어요. 너는 내 가족이구나. 내게 좀 잘해주니까. 여러분 믿음에 도움을 줍니까? 더 잘 믿겠습니다. 더 잘 믿으십시다. 더 잘 믿어야 된다. 속지 마십시오. 제발. 우리는 지금 영적 싸움에서요, 내가 밀리느냐 아니면 내가 그들을 이끌어갔냐 둘 가운데 하나입니다. 내가 어떤 목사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가족들과 성도 가운데 누가 더 가깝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러더라고요. 목사님, 당연히 성도가 더 가깝지요. 이러더라고요. 당연히. 여러분, 우리는 혈육의 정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내 부모를 어떻게 공개하는가? 주 안에서 내 부모를 공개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가족들에게 마음이 약해져가지고 주일을 정말 제대로 못 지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 아버지 하나님의 가족 아니겠습니까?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어디에 우리가 가장 관심을 갖느냐? 나 잘 준다. 속지 마십시오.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서로 손을 잡을 수 있다면 이게 가족이에요. 부부관계도. 우리는 끊임없이 여러분 전쟁입니다. 내가 저를 믿음으로 끌어주느냐, 저가 나를 믿음에서 끌어내느냐, 둘 가운데 하나예요. 우리가 속습니까? 내 몸도 말입니다. 내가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살아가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몸 편하려면 성경 읽지 않고 기도 생활 못합니다. 이 주 뜻대로 살아가는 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4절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에요 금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어머니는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 나보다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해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이 길을 가는 것은요, 세상은 우리를요 원수라고 말합니다. 원수. 죽이려고 말합니다. 그래서 영적 싸움, 제가 아들이 추석 때 내려와서 지내겠다 할 때 추석에서 영적 싸움을 내가 아주 영적 싸움을 잘 해야 되겠구나. 지금부터 기도합니다.
목사인 나도 잘못하면 끌려갑니다. 같이. 여러분, 우리 정말 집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란 것은요, 밖으로 볼 때는 혈연의 성청이지만요, 그 속에는요, 여러분 다른 영들이 딱 잡고 있습니다. 그걸 여러분 그 분별할 수 없다면 여러분 끌려가는 거예요. 어머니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형제들, 우리 형제들이 참 우애가 많다. 여러분 당연히 좋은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요, 믿음을 허물어뜨릴 때는 여러분 원수입니다. 원수입니다. 부부간도 원수입니다. 여러분, 내가 이 아내와 남편의 믿음을 보면서요, 가슴속에 정말 예리한 아픔을 느껴야 돼요. 왜 남편이 저럴까? 왜 아내가 저럴까? 왜 애들의 믿음이 저럴까? 목사인 제가 이제야 느낍니다. 기도 자리에 나와야 하는데 왜 기도 자리에 못 나올까? 무슨 사정이 있을까? 여러분, 우리요 그냥 쉽게 갈 수 있는 길 아닙니다. 이 길. 저는 성경에서 그런 구절이 있다면 저한테 들고 오세요. 우리는요 기도하지 않으면 못 갑니다. 이 길. 목사라고 간다고요? 어림도 없어요. 기도해야 갑니다. 날마다 이 길을 가기 위해서 기도하면요, 기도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면요, 분별력이 생겨요. 분별력이. 분별력이. 우리가 가는 곳마다요, 이 영적 전쟁입니다. 눈에는 안 보이지만 내가 그들 따라주면 전쟁 없어요. 근데 안 따라주면 가족이고 뭐고 전쟁하는 거예요. 친구도 다 전쟁하는 겁니다. 전쟁. 나는 이 전쟁 속에 하루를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냥 아무나 만납니까? 여기 농사 짓는 분이 이렇게 지나가서요, 나도 내가 가까이 가서 이분 열심히 일하니까 내가 이랬습니다. 아우, 아침에 일찍 오시군요. 어제 새벽이었어요. 이렇게 가시더라고. 제가 늘 기도하고 있거든요. 이분. 제가 이랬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니까 너를 이렇게 보는 거예요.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니까 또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때 느낀 것이요. 이분이 귀가 갔어요. 못 들리는 거지. 자, 여러분. 지금 저는요, 매일매일 치열한 전쟁을 느낍니다. 여러분 느낍니까?
우리가 이 길을 쉽게 갈 수 있다면 어떻게 십자가의 길이 없겠습니까? 십자가의 길. 절대 쉬운 거 아닙니다. 나를 따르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르라. 믿음으로 사는 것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제일 먼저 합니다. 내 가족 기도는 성도 기도 다음이에요. 왜? 여러분, 이보다 더 귀한 가족이 어디 있습니까? 이보다 더 귀한 가족. 오늘 우리가 성경대로 믿지 않으면 안 돼요. 목사를 믿는 시대에 왔습니다. 목사 믿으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만 믿어야 돼. 알겠습니까? 하나님 말씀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우리는 지금 사실은 저는 매일 긴장감이 더해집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긴장. 왜? 그날에 우리가 실패하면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왜 나왔습니까? 이 힘을 얻어야 오늘 이 하루를 버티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뭘 기도하는지 아닙니까? 이 믿음으로 오늘도 나도 모르게 실패하면 오늘 주님이 나를 부르시면 끝나는 거예요. 이 하루도 절대 믿음으로 실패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가 믿음으로 승리하십시다. 믿음으로 승리하십시다. 내가 끌려가거나 끌어오거나. 그래서 제가 뉴스를 보면 막 가슴이 답답해요. 뭐 프리고진인가? 러시아의 그거 있지 않습니까? 러시아의 민간 부대 프리고진 비행기 타고 가는데 비행기가 추락했는데 푸틴이 추락시켰다. 뭐 그런 얘기가 뉴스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프리고진이요, 어떤 세력에 있어요? 아니면 비행기가 진짜 추락한 건지 몰라도 그 참모들하고 다 몰살당했어요. 몰살. 여러분, 세상이요 얼마나 무섭게 돌아간지 아십니까? 눈이 안 보이는데 치열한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빼앗고 물질을 빼앗고 여러분의 삶을 빼앗고 있습니다. 이 마귀의 세력은 우는 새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아무렇지 않게 세상을 대합니까? 저는 두 종류의 사람이 눈에 보여요. 목사님들도, 아, 목사님 좀 자고 만나서 내가 그분의 얘기 듣고 싶고 너는 그분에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여러분, 이게 쉬운 것 같습니까? 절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누가 내 어머님의 동생들이냐? 둘러 앉아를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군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대로 하지 않을 때는 하나님의 가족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는요, 인정으로 살아가면 안 됩니다. 인정이 아니고요, 영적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영적으로. 영적으로 살아가서 여러분에게 그 많은 시간 준 것은 내 가족들을 믿음에 세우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끌려가야 됩니까? 우리가 속지 마세요. 이 세상 정에 속지 마시고요, 우리 영으로 승리한 이 하루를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